제가 김무성이 이야기를 자꾸 하는데, 내가 제가 알고 있는 한 대한민국 최고의 박근혜 팔이는 누구냐? 저는 김무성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십팔 대 때, 십팔 대 총선 때 김무성이가 당시 지금 자유한국당이죠. 전신 새누리당인가요? 거기서 공천을 못 받았습니다. 쫓겨날 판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뭐로 출마해서 국회의원 된 줄 아십니까? 김무성이가 김무성이가 뭐로 어떤 당으로 출마해서 국회의원 당선된 줄 아십니까? 친박연대 만들어가지고 국회의원 됐습니다. 그때 박근혜 대통령 엄청나게 빨해졌겠죠. 네, 그래서 다시 국회에 입성합니다. 그래서 대표까지 헤쳐먹습니다. 그리고 십구 대 때 당대표로 뽑혔습니다. 총선 때. 어떻게 박근혜 팔이하는 줄 아십니까? 온 동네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시지요? 저도 그 누구보다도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정치 생명을 연장을 하던 그런 개새끼였습니다. 누가 그러대요 내보고, 야 삐딱스 너는 박근혜 대통령 팔아가지고 네 살림살이 좀 나아졌나? 어? 내가 나아진 거, 김무성이가 나아진 거에 비하면 너는 세 발의 피도 아니다. 어, 난 노가다 해야지 먹고 살 수 있다. 어? 근데 김무성이는 박근혜 팔이만 해도 지금 뭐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 십구 대 때도 김무성이는 박근혜 대통령 팔이 해가지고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시지요? 저도 그 누구보다도 박근혜 대통령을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또 박근혜 팔이에서 먹고 삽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겨울에 이천십칠 년 봄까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팔이하다 못해 팔아넘깁니다. 종북 좌익들한테 박근혜 대통령 팔아넘기죠. 그래서 결과가 뭐다? 내각제로 가는 그런 대형 열차에 어느 정도 좌석을 배정받았습니다. 근데 왜 지금 와서 김무성이가 또 박근혜 대통령 팔이를 하느냐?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팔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여튼 제가 아는 한 지금 보수 우파 바닥에서 아스팔트 바닥에서 박근혜 대통령 팔이하는 사람들, 저처럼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하는 사람들, 조족지혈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김무성이에 비하면. 김무성이는 입만 벌리면 박근혜였습니다. 아가리만 털면 박근혜였습니다. 우리 대통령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지랄병 떨었습니다. 이번 박근혜 대통령 사기 석방쇼에 최고 큰 수혜자가 누구, 누군지 아십니까? 이것 또한 김무성입니다. 김무성이가 이번 박근혜 대통령 사기 석방쇼에 커다란 수혜자가 됐습니다. 또 박근혜 대통령 팔아가지고 또 큰 몫 한 몫 챙겼습니다. 누가 저한테 자꾸 제가 이런 말 하니까 태클을 거는데 이게 내 생각입니다. 어, 내 생각인데 얼추 맞더라. 어, 얼추 맞아간다. 내가 점쟁이 빤스를 거꾸로 입었는지 바로 입은지 모르겠는데 씹는 대로 맞아 들어가더라. 희한하더라. 희한하게 맞아 들어가더라. 자, 김무성이가 요즘 박근혜 대통령 팔이해가지고 한 네 가지 정도의 수혜를 입었어요. 첫 번째, 동정론을 얻고 있습니다. 김무성이 파가. 반문재인 빅텐트 세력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쇼 해가지고 동정표를 얻고 있습니다. 무식한 개돼지, 개돼지들한테. 아이고, 지금 더불어 공산당하고 싸우는 이 와중에도 아이고, 불쌍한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을 위해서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나. 김무성 대표님, 아이고 김무성 전 대표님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런 세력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동정표를 받고 있습니다. 이 중차대한 시국에 참 큰 죄를 지어서 구속되어 있는 박근혜 대통령까지 신경을 쓰고 있구나. 예. 우리는 전혀 그런 또라이라 생각하는데 일부 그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제가 제 눈으로 확인도 했고요. 대화도 해봤고요. 두 번째, 화해론입니다. 야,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할 수 없다. 박근혜가 큰 죄, 최순실이하고 크게 한몫하고 큰 죄를 짓지만은 그게 최순실의 게임에 넘어가서 순진한 박근혜 대통령이 당했는 거다. 그래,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자. 박근혜 이제 석방해줘도 됐다. 그래, 이제 우리 범보수는 서로 화해하고 팔짱 끼고 문재인 공산당 세력을 위해서 같이 싸워나가자, 이런 십선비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게 탄력을 받고 있어요. 저번 주도 자유한국당 광화문에서 집회할 때 그런 사람들 많았을 겁니다. 이제 박근혜 묻어두고 가자. 더불어 공산당하고 싸워야지. 지금 와서 박근혜 얘기해가지고 뭔 도움이 되노 우리 우파 세력에. 더불어 공산당이 집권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새끼가 김무성이 유승민인데 그 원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합니다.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개돼지 같은 것들이. 아, 그리고 박근혜 팔일 해서 김무성이는 또 한 번 확인 도장을 찍습니다. 아, 역시 김무성이는 우리 범보수 우파 반문재인 빅텐트의 수장이구나. 박근혜 석방도 외치고 문재인 스탑도 외치고, 요 병신이 얼마나 이 자유한국당 십선비들이 째째하고 김무성 패거리들이 얼마나 쫄본지 문재인 아웃을 못 외치더라. 아니, 어차피 외치고 아스팔트에 나왔으면 마이크 들고 진짜 막 칼을 들고 총 들었으면 삶은 호방에 찔러는 봐야지. 이 병신 것들이 아스팔트에 사람들 몇십만 명 모아놓고 몇만 명 모아놓고 하는 짓이 문재인 스탑 이지랄병 떨고 앉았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뭐냐? 이 모든 것이 김무성이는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이 안 될 것을 미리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미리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이 안 될 것을 미리 인지하고 있으면서 이런 쇼들을 벌였는 거예요. 근데 이 쇼를 벌이니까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따라오더라 이겁니다. 김무성이는 박근혜 팔이를 해오면서 습득을 했습니다. 학습을 했어요. 아, 박근혜 대통령을 팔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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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나한테 돌아오는구나. 이번에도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더 웃기는 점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김무성이는 앞으로도 더 가열차게 박근혜 석방을 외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아스팔트 전사로 나서는 나보다, 손상대 씨보다, 민중홍 씨보다, 우리 김상진 동지보다, 안정권 동지보다 더 가열차게 박근혜를 석방하라고 외칠 겁니다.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목이 터져라 외칠 겁니다. 왠 줄 아십니까? 학습 효과입니다. 그것을 외칠 때마다 자기한테 주어지는 이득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은 김무성이가 박근혜 팔이를 하면서 얻었던 교훈입니다. 근데 앞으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김무성이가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다급해질 겁니다.
다급해질수록 더더욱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칠 겁니다. 그러면서 범보수우파여 뭉치자. 우리 뭉쳐서 더불어공산당을 몰아내자. 김무성이가 마음이 급하다 그랬습니다. 왜냐, 내년 총선이 다가오고 있어요. 저는 분명히 이번에, 이번에 어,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해볼게요. 요 며칠 사이에 사월 한 초순부터 시작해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 카드를 문재인이가 먼저 살짝 내밀었을 겁니다. 입맛만 봐라 새끼들아, 석방시켜줄까? 김무성이 측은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지금 석방시켜주면 보수우파가 분열되는 건 확실한데 복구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총선까지. 그러면 김무성이는 훨씬 더 유리한 쪽으로 작용을 해야 돼요. 박근혜 대통령 석방이. 오케이, 석방! 좋다, 석방. 어, 몸 아프다 캐라이, 더 아프다 캐라이, 걷지도 못한다 캐라이, 목도 못 돌린다 캐라이, 허리도 아프다 캐라이, 어, 자지도 못한다 캐라이, 음식도 못 먹는다 캐라이, 어, 석방시키자. 석방 안 될 거 알면서도 그 카드를 그냥 받아버리는 거예요. 멍청하게. 석방 카드를 받고 나서 보니까 좋아서 덜렁 받았는데 <laughs> 받아놓고 보니까 석방에 자기가 생각해도 문재인이가 석방시켜줄 새끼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뭐냐, 석방 안 될 거 알면서 보, 박근혜 팔이 열심히 해가지고 몇 개 챙겨가자 라는 작전을 작전으로 변경한 것으로 저는 느껴집니다. 근데 김무성이 문재인의 박근혜 석방쇼에 놀아난 보수 논객들, 보수 평론가들, 그만 뒤져라 이 새끼들아, 뒤져라, 죽어라 그만. 근데요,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가 다시 한 번 더 땅을 파고 들어갔다고 생각하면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서 묵고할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어떻게 해서든 감옥에서 나오려고 온갖 꾀병을 부린 그런 꾀병 환자로 언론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멀쩡한데 뭐 아프다 카노? 의사들이 가서 진료보이 밥도 잘 먹고 된장국도 한 그릇씩 먹고 운동도 잘하고 석방되려고 쇼했던 그런 사람으로 지금 현재 인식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 그래 보도하고 있어요. 주진우 같은 개새끼가 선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선동 노름에 보수우파의 먹물들이라는 사람들, 서울대학교 나왔다는 사람들, 한 번도 싸워보지 못한 씹선비들은 그 노름에 놀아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분들 이번 사건으로 눈물을 흘린 줄 여러분 아십니까? 어떻게 해서든 나오기만 하세요, 대통령님. 그래 기도했던 분들, 석방청원 같이 넣었던 분들, 박근혜 대통령 석방쇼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은 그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지금요, 어, 내가 모르긴 몰라도 김무성이 저 어제 술집에 가가지고 어 씨발 좆될 뻔했다. 와 씨발 이번 나성 왜 보냈노? 야, 아이고 씨발, 야, 야 좆될 뻔했다, 야. 아, 야, 아이고, 야. 설마 설마 했는데 맞대, 안 나오기 잘했다. 아, 맞지? 아이고 깜짝 놀랬다. 어. 근데 마음의 상처 입은 사람은 딱 박근혜 대통령님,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진짜로 열성적으로 진정으로 지지했던 그 지지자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문재인이는 쾌재를 불렀고요. 아, 씨발, 이거 이 새끼들 아무것도 아니네. 박근혜 카드로 쑥 한번 던지니까 난리가 나네. 자중지락하네 완전히. 와, 골치 아프다 이 새끼들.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석방시켜주려고 마음도 없는데 문재인이는 그 카드 한번 싹 던져봤는데 김무성이는 그걸 받아가지고 칼춤을 추고, 보수 먹물들, 씹선비들, 그 평론가들, 아스팔트에서 한 번도 싸워보지 않았던 그 개씹선비 쓰레기 같은 것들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된다 이번에, 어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석방 어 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다 이지랄병 들어섰고, 네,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로 이 판이 돌아가고 있습니다.